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칠일 일요일 새벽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백이십일 일째입니다. 아싸! 오늘은 제가 지금 경주인데요. 새벽에 일어나서 산책을 하러 나왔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비가 조금 내리고 있네요. 이틀 동안 비가 와서 그런지 하천에 제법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물 소리도 너무 좋은데요. 새벽에 일어나서 이렇게 산책하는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럼 아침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나는 미라클 모닝을 천일 성공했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나는 어제보다 오늘 더 부자가 되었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나는 책을 천 권 읽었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나는 아침 긍정 확언을 천일 동안 외쳤다. 오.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진다. 내가 원하는 정체성, 나의 목적의식을 천 번 말한다. 육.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한다. 부자들의 디엔에이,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다. 칠. 나는 영어 공부한다. 나는 영어를 천 문장 외웠다. 팔. 나는 건강하다. 나는 하루에 물 이 리터를 마신다. 구. 나는 성공했다. 내 삶은 성공했다. 내 일도 성공했다. 대박 났다. 나의 찐팬이 만 명 생겼다. 내 가족도 성공했다. 내 가족은 건강하고 사랑하고 행복하고 화목하며 서로를 배려하며 부가 넘쳐 흐른다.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가까운 곳에 산책 나가셔서 산책하는 즐거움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내일 만나요.